각 소대, 다시 한번 안티 오리지늄 장비들을 체크하도록.
조금 진지하게 임해야겠어.
미끼는 정했어? 뭘 해야 하는 공포는 숨길 수 없어.
저 깊은 바다에서 찾아왔습니다.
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. 몬스터.
사탕 먹 인원이여. 물결을 따라 흘러가거라.
트랩을 작동하는 게 좋으려나?
전장 대 오리지늄의 활성화를 억제한다.
아주 미세한 진동이라도 결과를 바꿀 수도 있는 법.
아직 인사하기엔 이른데.
어떤 싸움이든 즐겨야 하는 법이에요.
獲物はどれです？
작전은 명령에 따라 반격을 준비해라.
저도 자, 좀 더, 좀 더요.
사탕 먹 물의 형태를 따르듯이.
결과 최고 기쁨을 주십시오.
여기는 제 녀석들을 놓치지 마!
ご命令ね。逃げる前に私の許可は取ったのかしら。ねえ、獲物さん。
일 끝. 이제 푹 쉬는 거다.